안녕하세요, dachoe입니다. 얼마 전 데이븐 아쿠아 어항 케이스 리뷰를 했었는데요. 리뷰 후 조립하려고 구매한 에이알지비 팬이 중구난방이라 좀 당황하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어, 그래서 오늘 영상은 구매한 에이알지비 팬 리뷰 및 어떻게 조합해서 사용할지에 대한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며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자, 우선 제 씨피유 쿨러는 Aigo 에이씨에스이 이사공 알지비 수냉 쿨러인데요. 이건 영상을 준비 못해서 제가 캡처로 좀 대신할게요. 어, 일 년 전 알리에서 세일할 때 구매했던 걸로 기억하고요. 구매 시는 그냥 무지개 색만 나와도 되겠다 싶어서 구매했는데 에이알지비 팬을 보고 나니 욕심이 생기더라고요. 그래서 Aigo 에이알 일 에이알지비 컨트롤러와 다섯 개의 팬이 포함된 패키지를 구매했습니다. 참고로 알지비 팬과 에이알지비 팬의 차이는 어, 알지비 팬은 색상이 각 엘이디별로 고정이 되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에이알지비 팬은 그 엘이디의 색상이 다 바뀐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조금 더 수려하고 좀 뭔가 블링블링한 느낌을 좀 감성을 살릴 수 있는 그런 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잠깐 제품 보실게요. 영상에서처럼 다섯 개의 에이알지비 팬이 있고 컨트롤러와 리모컨이 포함된 구성이고요. 어, 컨트롤러는 리모컨으로 열 개의 팬과 두 개의 에이알지비 조명을 컨트롤할 수 있는 포트가 있습니다. 어, 구성만 보면 괜찮은 것 같은데 에이알 십 팬은 피더블유엠 제어 기능이 없습니다. 어, 연결 테스트를 위해 가지고 power supply 전원, 그 메인보드 전원선 쪽에 저렇게 핀을 연결하면 이제 전원이 켜지기 때문에 저렇게 연결해서 사용을 했고요. 어, 뭐 연결은 간단합니다. 보시는 것처럼 그냥 커넥터별로 다 연결하시면 되고 뭐 별다른 뭐 어려움은 없습니다. 어, 많은 분이 아시겠지만 피더블유엠 제어는 간단히 설명드리면 속도를 조정하는 기능으로 어, 온도가 올라가면 속도가 빨라지고 온도가 내려가면 느려지는 뭐 그런 기능을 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생각해보니까 씨피유 팬은 알지비 색상만 나오고 뭔가 나머지 음, 블링블링한 상황이 좀 이상할 것 같더라고요. 어, 다행히 수냉 쿨러 크기를 보니까 백이십 밀리미터 팬으로 동일해가지고 에이알 십이 에이알지비 팬을 구매해서 장착하면 좀 전체적으로 조명 색상이나 이런 건 다 비슷할 것 같다라는 생각에 구매 생각하다가 씨피유 팬은 어, 온도에 따라가 이제 속도가 변해야 되는데, 어, 그 변하려면 피더블유엠 기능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다시 한번 검색해 보니까 똑같은 이제 Aigo 제품 중에 프로 제품을 구매하게 되면 이제 이 제품은 피더블유엠 기능을 장착하고 있습니다. 에이알 십이 Pro 한번 보실게요. 별거 없습니다. 에이에프 일이공과는 속도 조절되고 이제 컨트롤러 연결 커넥터가 좀 다르다는 거 빼고는 차이가 없고요. 어, 커넥터가 다르면 컨트롤러가 다르다는 얘기인데 좀 요거 딱 생각하는 순간 좀 싸했거든요. 예, 왜냐면 이게 먼저 제가 이 단자 확인을 안 하고 그 사고 나서 이제 이걸 봐서 뭐 좀 모르기도 그렇고 그냥 일단 생각을 하다가 어, 뭐 다른 방향을 좀 생각했습니다. 뭐 요 두 개를 이제 섞어서 쓰려고 생각하다 보니까 이제 음, 피더블유엠 커넥터는 어차피 메인보드 쪽에서 직결해서 사용하면 될 것 같고, 어, 엘이디만 이제 컨트롤러 쪽으로 연결하면 될 것 같아 가지고 이제 컨트롤러를 뜯어 보니까 이제, 어, 팬, 핀 배열이 이제 요 사진처럼 요렇게 나오더라고요. 어, 보시면 메인보드 선은 지금 요렇게 되어 있고, 이제 뭐 다른 이제 팬 쪽으로 들어가는 단자는 보시면, 어, 단자 세 개 중에 중앙에 있는 쪽이 이제 데이터 단자고, 혼자 이제 동떨어져 있는 단자가 이제 마이너스 단자라고 보시면 됩니다. 어, 나머지 선은 그냥 똑같이 연결해 주시면 되고요. 어, 납땜으로 직결해도 된, 되는데 전, 어, 납땜하기 좀 싫어 가지고 이제 집에 단자 찾다가 없어 가지고 결국은 그냥 알리에서 파는 커넥터 컨버터 사가지고 그냥 연결하는 형태로 작업했습니다. 일반 제품은 이제 육 핀 커넥터 사용해서 이제 팬이랑 엘이디 다 구동을 하는 형태고요. 어, 프로 제품은 팬용 피더블유엠 사 핀 커넥터하고 엘이디용 삼 핀 커넥터 단자가 별도로 존재하는 형태입니다. 어, 그리고 프로 제품은 이제 팬에서 팬 이제 점프도 좀 하기 좋도록 이제 단자가 다 나와 있어서 좀 연결성이 좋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가격도 조금 더 비쌉니다. 뭐 각설하고, 어, 어, 이렇게 연결하면 아무 문제없이 엘이디가 동작하는데요. 지금부터 잠깐 엘이디 시험 보시겠습니다. 엘이디 밝기, 색상, 모드 동작은 리모컨으로 컨트롤 다 가능하고요. 어, 물론 메인, 아, 메인보드 쪽에서 사용 가능하도록 이제 신호 체계를 바꿀 수 있는 버튼도 존재하고, 하는데, 이제 저는 메인보드에서 이런 에이알지비나 이런 거 지원 안 해가지고 일단 리모컨으로 사용할 예정이고요. 어, 전체적으로 봐서는 이제 뭐 제가 다른 걸 안 써봐서 잘 모르겠지만, 어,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가격 대비 괜찮은 것 같습니다. 팬 하나에 거의 한 삼천 원 정도 구매한 것 같고요. 지금은 또 조금 찾아보니까 가격이 조금 오른 것 같던데, 색상이나 밝기도 이제 불을 켰을 때는 뭐 색상이 뭐 엄청 선명한 느낌이나 이런 거는 조금 부족하긴 한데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dachoe였습니다.